타코마 부안 에드먼즈 부안 이번 주 세일. 통마늘 팩에 79센트, 베이비 새송이버섯 팩에 1불 59, 가지 파운드에 89센트, 깐마늘 3파운드 6불 99, 파 4단 1불, 페르시안 오이 파운드 69센트, 마늘종 파운드에 3불 49, 고구마 10파운드 박스 16불 49, 부추 파운드 1불 49, 청홍상추 단에 1불 69, 꿀참외 박스 20불 99, 골든 키위 박스 25불 49, 금주의 big sale로 청수냉면 팩에 4불 29, 오뚜기 옛날 당면 1kg 5불 19, 해태 누가밥 팩에 3불 59, 종갓집 물냉면 비빔냉면 2인분 팩 4불 49, 봉평 메밀국수 2파운드 2불 89, 다담 냉이 된장찌개 바지락 순두부찌개 양념 팩에 4불 99, 냉동갈비 파운드 6불 99 에드먼즈 only, 소등심 불고기 파운드 6불 39 타코마 only, 절단 꽃게 팩에 8불 99 에드먼즈 only, 통낙지 1.5파운드 8불 49 타코마 only, 태광 콩국물가루 500g 4불 49 타코마 only, 해태 에이스 쿠키 364g 33불 69 타코마 only, 꿀이 든 미숫가루 30호 5불 59 타코마 only, 비비고 김치 왕교자 770g 8불 49 에드먼즈 only, 농심 육개장 사발면 박스에 13불 99 에드먼즈 only, 야채 과일 세일은 주말 3일, 다른 세일 품목은 목요일까지.